토트넘이 슈퍼컵에서 피에스지에게 패한 후 똑같은 패턴으로 또다시 챔피언스 리그에서 그것도 세 골을 넣고도 굴욕적인 역전패를 당하자 토트넘 프랭크 감독의 경질설이 고개를 들고 있을 정도로 토트넘은 발칵 뒤집어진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토트넘이 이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손흥민에 대한 특급 제안을 엘에이에프씨에게 해 이 제안이 구체적으로 성사되지 일보 직전까지 갔다는 영국 매체들의 보도가 터져나오면서 토트넘 현지 팬들은 환호를 지르며 난리가 난 상황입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이 상황에 대해 뜻밖의 작심 행동을 하고 있어 토트넘 팬들을 어리둥절하게 만들고 있는데요. 도대체 어떤 상황인지 더풋볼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손흥민은 이십칠일 새벽 이른 시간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입국하면서 이천이십오 년 축구선수로 공식 일정을 마무리하고 휴식기를 들어갔습니다. 많은 축구 팬들은 손흥민의 다사다난했던 한 해를 기억하면서 십일 년 만에 크리스마스를 고국에서 쉴 수 있겠다고 말하면서 재충전해서 내년 월드컵 때 맹활약을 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드러냈습니다. 손흥민은 이번 시즌 엠엘에스로 전격 이적해 많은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 당시 토트넘 팬들은 손흥민이 이제 나이가 들어 뛰지도 못하는데 엠엘에스에서 관심을 보일 때 가격을 어느 정도 받고 팔고 그 돈으로 젊은 선수들을 영입해 팀을 재정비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내며 손흥민이 나이 들고 부진한다는 평가를 내렸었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그 근거로 손흥민이 지난 시즌 일곱 골 사 도움으로 두 자릿수 골을 기록하지 못한 것을 언급했으며 슈팅이 예전만큼 날카롭지 않고 게다가 체력도 딸려서 스프린트도 제대로 못한다고 말을 했었는데요. 그러나 손흥민은 엠엘에스로 이적하자마자 십이 경기에서 열한 골 삼 도움으로 마무리를 했고 마지막 경기였던 밴쿠버와의 경기에서는 혼자 두 골을 몰아넣으며 팀을 연장전까지 끌고 가는 미친 맹활약을 펼치자 토트넘 팬들은 손흥민의 실력이 득점왕 때와 비교해 전혀 떨어지지 않았는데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며 어리둥절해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시즌 두 자릿수 골을 기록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국내의 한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 지난 시즌에는 부상이 많았고 슈팅을 할 때 발목이 많이 아팠다고 말했습니다. 팀 사정상 부상을 안은 채 경기에 계속 뛰었다. 하지만 경기가 누적될수록 부상이 악화되면서 나중에는 도저히 뛸 수 없는 상황이 되었다. 최선을 다해 유로파 결승전에 출전하려고 했지만 그 당시 몸 상태도 그렇게 좋지 않았다고 회상했습니다. 손흥민은 엠엘에스로 이적하면서 올 여름에 부상을 치료하고 몸을 만들었다고 말하며 지금은 몸 상태가 최상이다. 경기에 빨리 뛰고 싶다고 말했었는데요. 손흥민이 부상을 완벽히 치료하고 회복하자 득점왕 때 전성기 폼을 회복하면서 엠엘에스에서 미친 활약을 이어갔고 토트넘은 손흥민이 빠진 이후 토트넘 클럽 역사상 길이 남을 대참패를 당하며 영국 프리미어 리그 축구계의 조롱을 받자 팬들은 손흥민의 복귀를 간절히 바라는 상황입니다. 특히 토트넘은 프리미어 리그 십이 라운드 아스널과의 원정 경기에서 에제에게 헤트트릭을 당하며 일 대 사로 대패, 손흥민 없는 토트넘의 실체가 저렇게 처참하다라는 조롱을 영국 축구계로부터 받자 팬들의 손흥민 복귀 바람은 더욱 간절해지고 있습니다. 몇몇 토트넘 팬들은 손흥민과 케인이 있을 때는 이 정도는 아니었다고 회상하면서 이 두 선수가 아스널 전체를 상대했다고 과언이 아니었다. 케인이 떠난 후에도 손흥민은 혼자 멀티골을 넣으면서 아스널을 요리했는데 지금은 최전방에서 골을 넣을 선수 자체가 없다. 다른 팀에게는 져도 화가 안 나는데 아스널에게는 절대 져서는 안 된다. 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토트넘 팬들이 아스널에게 대패한 후 이렇게 격분하는 이유는 토트넘과 아스널은 프리미어 리그의 유명한 앙숙 중에 앙숙이기 때문입니다. 토트넘 몇몇 팬들은 이어 손흥민이 MLS 시즌을 마치고 한국으로 귀국해 휴식을 취하고 있다. 손흥민은 토트넘에서의 시절을 잊지 못하고 토트넘에 오고 싶다는 말까지 하는데 우리가 손흥민 집 앞에 가서 토트넘의 복귀를 부탁해야 하는 거 아니냐는 황당한 주장까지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겨울 휴식기에 토트넘에 임대 복귀하는 것에 대해 단칼에 선을 그으며 토트넘 복귀는 절대 없다. 이제 더 이상 그런 말이 안 나왔으면 좋겠다. 엘에이에프씨에서 행복하다. 나의 임대 이적을 논하는 것은 LAFC 팬들을 무시하고 모욕하는 것이다. 팬들을 존중했으면 좋겠다고 말하며 토트넘 팬들의 이기적이고 무분별한 헛소리가 너무 과하다고 대놓고 지적을 할 정도였습니다. 토마스 프랭크 토트넘 감독마저도 아스널에게 대패한 후 팬들에게 직접 사과를 하면서 이번에 이적한 선수들이 손흥민을 대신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고 말하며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변명을 했지만 피에스지와의 챔피언스 리그 경기에서 또다시 눈뜨고 볼 수 없는 경기력을 보여 토트넘 팬들은 결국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토트넘은 피에스지와의 경기에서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앞서 나갔던 경기를 토트넘 선수들의 안이한 플레이로 피에스지에게 오 대 삼으로 역전패를 당해 영국 축구 전문 분석 방송인 비비씨의 매치 오브 더 데이는 각 실점 장면을 정밀 분석하면서 토트넘 선수들의 실수를 일일이 지적해 많은 토트넘 팬들의 분노를 사고 있습니다. 이 방송을 접한 토트넘 팬들은 볼수록 진짜 열이 받는다고 말하면서 슈퍼컵에서 피에스지에서 탈탈 털릴 때와 똑같은 패턴으로 골을 얻어맞는다. 그때도 페널티 박스 안에서 수비만 하고 페널티 박스 바깥으로는 나오지 않다가 계속해서 중거리 슛으로 두 골을 얻어맞았는데 비티냐에게 중거리 슛 두 방을 얻어맞는 거 보면 어떻게 저렇게 코치진이 무능한지 알 수가 없을 지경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토트넘 팬들은 이런 중요한 경기에는 경험 많은 베테랑이 있어야 한다고 말하면서 손흥민을 너무 일찍 팔았다.
손흥민이 엠엘에스에 가서 하는 걸 보니 아직도 충분히 프리미어 리그 탑레벨에서 뛸 수 있는 실력이 있다. 겨울 동안 쉬는 시간에 당장 임대 이적 복귀를 토트넘 보드진은 추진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러나 이 소식을 접한 많은 국내 축구 팬들은 손흥민 필요 없다고 팔아치우라고 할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손흥민에게 달라붙느냐고 조롱하면서 진짜 몰염치한 인간 쓰레기들이라고 맹비난을 퍼부었습니다. 많은 축구 팬들은 손흥민이 프리미어 리그에서 세운 놀라운 기록을 세우는 최고 레벨의 선수였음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에 대한 인종차별에 대해 토트넘이 손흥민을 어떻게 대했느냐고 날선 반응을 보이면서 손흥민이 아니고 영국인 선수가 저 정도의 기록을 세웠다면 아마 위인전기를 백 권쯤은 냈을 영국인들 아니냐. 손흥민이 한국인이라고 무시하고 그 위대한 기록을 제대로 평가해주지 않는 토트넘 영국 팬들의 이중성이 역겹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팬들은 인종차별도 문제지만 손흥민에게 수비 부담을 시키고 케인에게 크로스나 올리며 미끼 역할을 시킨 것이 더욱 화가 난다고 말하면서 엠엘에스에 가서 손흥민이 수비 부담을 덜어주지 날아다니는 것을 봐라. 토트넘으로 다시 가서 바보 같은 수비수들 뒤치다꺼리 한다고 수비하고 세모발을 가진 어린 선수들 키운다고 미끼 역할하는 꼴을 다시는 보고 싶지 않다. 염치도 없는 인간들이라고 맹비난을 퍼부었습니다. 이런 와중에 토트넘은 손흥민이 토트넘에 와서 팬들에게 작별 인사를 한다는 소식을 언론에 흘리며 손흥민이 여전히 토트넘을 잊지 못하고 있다. 토트넘에 복귀할지도 모른다는 간보기 기사를 흘려보내자 몇몇 토트넘 팬들은 손흥민의 토트넘에 오면 여권을 빼앗아버려야 한다. 이제 토트넘에서 프리킥과 피케이를 전담하도록 해서 어린 선수들에게 경기를 할 때 투지라는 게 뭔지 가르치도록 해야 한다. 계약서를 새로 준비해야 한다라고 난리가 났습니다. 이 반응을 접한 국내 축구 팬들은 은혜를 원수로 갚는 인간들에게 자비는 없다고 냉정하게 일침을 가하면서 손흥민이나 되니까 십 년간 손흥민에게 인종차별한 인간들에게 인사를 하겠다고 하는 거다. 감사한 줄 모르고 무슨 임대이적 타령이냐라고 조롱해 많은 또 다른 팬들의 큰 공감을 얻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좋은 댓글은 불타는 제작 열정을 더욱 불타오르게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더 풋볼이었습니다.